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의사협회 공보이사 겸 대변인 문정림입니다. 삼월 이십오일, 삼월 넷째 주 KMA 동영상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첫 번째, 복지부가 발표한 의료기관 기능 재정립 방안의 건, 두 번째, 제사 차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 회의 결과의 건, 세 번째, 의사시니어클럽 운영 방안, 사업연구 결과보고 및 발기인대회 개최 결과의 건, 네 번째, 의협신문 제사십사 회 창간기념식 및 제이십칠 회 보령의료봉사상 시상식 개최 결과의 건, 이상 네 건의 의료계 소식 및 회무 진행사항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보건복지부가 지난 삼월 십칠일 의료기관 기능 재정립안을 발표하였습니다. 발표된 내용에 따르면 동네 의원은 만성질환, 노인관리체계를 구축하여 일 차 의료의 역할을 강화하고 병원은 전문 병원화를 통해 경쟁력을 강화하며 의료 취약 지역에서는 지역 거점화를 통해 지역 중심병원으로 육성됩니다. 대형병원은 중증 질환자에 대한 진료 기능과 함께 교육 및 연구 기능을 강화하여 세계적 경쟁력을 갖춘 병원으로 육성한다 라는 것이 기본 골격입니다. 또한 복지부는 의료기관 종별 기능에 따른 체계적 의료 이용 유도를 위해 이천십일 년 상반기 중에 의료기관 종별 표준 업무 고시를 제정하겠다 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이 밖에 전문의 제도 개선, 면허 신고제 등을 내용으로 하는 의료자원 관리체계 선진화 방안, 의료기관 인증제 도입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의료서비스 수준 향상을 위한 기반 확충 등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의료기관 종별 약제비, 본인 부담률 차등 적용을 골자로 하는 대형병원 경증 외래환자 집중화 완화 방안이 지난 삼월 십팔일 개최된 제사 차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에서 논의되었습니다. 하지만 결론을 내지 못하고 제도소위에서 재검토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대형병원의 외래환자 집중화 현상 완화를 위해 약제비 본인 부담률을 인상할 필요가 있다라는 데에는 대부분 공감하였습니다. 하지만 전체 환자의 본인 부담을 일률적으로 상향 조정할 경우 중증질환으로 대형병원을 찾는 환자들의 선택권이 제한될 수 있다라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이에 해당 안건을 소위원회로 돌려보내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마련한 후 재논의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 밖에 씨티, 엠알아이, 페트 등 영상검사 수가 합리화 방안도 의료계 및 해당 전문학회 등의 의견을 반영해 관련 근거를 보완한 후 소위원회에서 재검토하기로 하였습니다. 건정심 소위원회는 삼월 이십사일에 개최되며 건정심 회의는 삼월 이십팔일에 개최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은퇴 의사의 사회 참여를 지원하기 위한 의사 시니어 클럽의 발기인 대회가 지난 삼월 십구일 동아홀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발기인 대회에는 의료계 원로와 각 의과대학 동창회장, 협회 고문단 등 육십여 분의 내빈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발기인 대회에 앞서 의사 시니어 클럽 운영 방안, 사업연구 결과 보고회를 가진 바 있습니다. 협회는 의사 시니어 클럽이 사회봉사 및 의료계 활동 지원 등을 통해 은퇴 의사의 참여 확대에 중추적 역할을 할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일일 신라호텔에서 의협신문 제사십사 주년 창간 기념식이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정계인사, 문태준 명예회장, 김재정 명예회장 등 삼백여 분의 내빈이 참석하여 성황리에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기념식에서는 의협신문의 근속 직원에 대한 표창장 시상 및 대외 인사에 대한 감사패 수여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진행된 제이십칠 회 보령의료봉사상 시상식에서는 인천사랑병원 김태환 원장 등 총 여덟 분에 대한 본상 시상이 있었습니다. 영예의 대상은 전남 완도군 청산도의 푸른매 중앙의원 이강한 원장에게 수여되었습니다. 삼월 넷째 주 동영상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